진정한 마법. 스타스톤이 흑마법에 물들었고 우린 발할라 마법을 쓸 수 없어. 어떻게 발할라 별빛섬을 구하지? 스피카에겐 더 큰 음모가 있을 거야. 우리도 빨리 대책을 세워야 해.
아, 스타스톤은 참 아름답군. 응? 응? 스타스톤이여, 어둠을 퍼뜨려라!
하늘이 무너지려나 봐. 케케 살려!
나도 무서워.
스타스톤의 강한 힘이 드디어 내 것이 됐어. 이제 온 세상의 아름다운 감정들은 사라지고 모든 것들은 어둠으로 뒤덮이게 될 거야. 흑마법에 물든 스타스톤이여, 너의 강력한 힘을 보여줘!
어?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찍 왔네.
아니, 저게 뭐지?
어? 어?
괜찮아. 루루링.
스피카의 짓이야.
시간이 없어. 스피카가 스타스톤의 힘을 사용하고 있어.
우와! 나한테서 떨어져, 이 겁쟁이 녀석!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뭐라고?
나도 네가 마음에 안 든다고. 저리 가.
흑마법으로 인해 세상의 아름다운 감정은 사라지고 오직 이기심과 질투, 분노, 거짓, 증오만이 존재할 거야.
흑마법이 오고 있어.
친구들이 지켜야 돼.
응.
포포리, 유미리!
루루링! 아까 그 빛은 대체 뭐야?
스피카의 흑마법이 빠른 속도로 퍼지고 있어.
이제 흑마법이 세상 곳곳으로 퍼지게 될 거야, 뮤. 큰일이네. 모두가 위험해.
어서 교실로 가자.
오늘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응?
선생님, 안녕하세요.
수업 시간에 늦는 학생이 어딨어? 너희 셋 다 반성문 10장씩 써와. 어서 앉아. 빨리 움직여.
선생님, 너무 무서워요.
웬디야, 괜찮아?
너 이게 무슨 짓이야?
헤헤, 떠들지 말고 빨리 앉아.
하지만 얘가 방금...
너희들 이번 성적도 완전 엉망이야. 이렇게 쉬운 문제도 못 풀다니 공부는 한 거야?
수업 시간인데 어디 가세요?
공부할 자세가 안 됐잖아. 각자 공부해.
저 문제는 못 푼다고요.
저것도 못 푼다니 바보냐?
응? 너도 맨날 2등만 하잖아.
뭐가 어째?
아무래도 스피카의 흑마법 때문인 것 같아.
어서 발할라 별빛섬으로 가자. 응. 저기 좀 봐! 마법의 성이 어둠으로 덮였어!
<laughs> 바랄라 페어리즈, 겁도 없이 돌아오다니.
스피카, 네 뜻대로 되진 않을 거야! 이젠 그만해!
<laughs> 날 막을 수 있으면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발할라 마법! 어?
<laughs> 바랄라 마법? 이 세상에 더 이상 바랄라 마법은 없어. 겁도 없이 돌아왔는데 그냥 보낼 순 없지. 스피카 어둠의 마법 발사! 바랄라 마법이 없으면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야. 안 됐지만 사라져줘야겠어. 그동안 날 골탕 먹였겠다. 잘 가라 바랄라 페어리즈. 스피카 여왕이 명하노니 스타스톤의 힘이여 모두 나에게 와라!
우린 포기하지 않을 거야. 발할라 마법이 아주 사라진 건 아니야. 마지막 희망이 있어. 마지막 희망?
맞아. 너희 마음속 별빛 에너지야. 너희가 우릴 진심으로 믿는다면 해낼 수 있을지도 몰라, 뮤.
자신 있어?
맡겨줘.
우리도 너희를 믿어. 다시 힘을 내보자. 응? 뮤뮤링, 포포링.
루루링.
바랄라 페어리즈, 별빛 마법, 포포링, 스윗하트. 포포링, 바니바니 포, 야미야미, 바랄라 페어리즈. 바랄라 페어리즈, 별빛 마법, 뮤뮤링, 플로라 하트.
<laughs> 뮤뮤링, 미우미우 뮤.
블링블링 바랄라 페어리즈. 예?
뾰!
바랄라 페어리즈 별빛 마법 루루링 루다 하트
루루링 룰루랄라 루.
도레미파 바랄라 페어리즈.
스타스톤의 힘을 보여주지. 스피카 어둠의 마법이여. 헛! 자! 헛! 춤춰라. 나비들아!
발할라 마법! 달려와 멜로디! 방어! 스타스톤을 손에 넣었다 해도 우린 물러나지 않아. 우리에겐 지켜야 할 친구들이 있어.
친구? <laughs> 아끼는 친구를 잃게 만들어주겠어.
꿈 깨시지?
하, 스피카 어둠의 마법이여. 모든 세상을 끊임없는 외로움에 빠뜨려라!
스피카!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데, 맛있는 음식, 예쁜 꽃, 음악이 얼마나 좋은데, 그리고 소중한 친구들이 있잖아. 난 바랄라 페어리즈가 되어서 아름다운 세상과 우정을 지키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어. 도대체 왜 이 모든 걸 망가뜨리려고 하는 거야?
하, 아름답다고? 너희는 아무것도 몰라. 내가 정말 아무 노력도 안 해봤을 것 같아? 예전에 난 바랄라 별빛섬의 나비 여왕이었어. 내 임무는 아름다운 세상을 지키는 거였지. 예쁜 꽃.
난 왜 이렇게 부족할까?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울지 마. 넌 잘하고 있어. 이거 받아.
고마워. 잘 키울게. 응?
맛있는 음식,
아침을 못 먹었더니 배고프다. 어? 하나 더 있네? 우리 같이 먹자. 응, 고마워. <laughs>
아름다운 음악.
조율이 안 됐어.
어? 큰일 났네. 곧 공연이 시작되는데 어떡하지?
진정해. 방법을 생각해보자.
어? 어? 이럴 수가. 기적이 일어났어!
난 사람들의 우정을 지켜줬지. 그 모습을 보고 나도 아름다운 우정을 가져보고 싶었어. 그래서 사람들에게 다가가 친구가 되려 했는데 나를 가둬버릴 뿐이었어. 난 사람들을 위해 아름다운 세상과 우정을 지켜줬지만 나에게 돌아온 건 끝없는 외로움과 상처였어. 그때 깨달았지. 세상은 아름다울 필요가 없다는 걸. 맛있는 음식은 변하고 꽃은 시들고 음악은 계속되지 않아. 우정은 무슨... 이 세상은 이기심과 탐욕만이 가득할 뿐이야. 우정은 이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감정이야. 넌 누구지? 난 바로 너야. 네 마음속의 어두움이라고 하지. 흥. 내가 겪은 이 지독한 감정을 모두가 겪게 만들겠어. 난 이제 스피카 여왕이야. 스타스톤을 빼앗아서 세상을 암흑으로 만들고 어두운 감정만이 온 세상을 지배하게 할 거야. 흑마법이 온 세상에 퍼졌으니 이제 곧 내 계획이 실현될 거다.
그렇게 둘 순 없어!
흥, 기다려. 이제 너희 차례야. 핫! 흑마법의 위력을 맛보게 해주마. 핫!
발할라 마법 방어! 스피카의 마법이 너무 강력해.
이럴 수가. 마지막 발할라 마법이 사라졌어.
레나, 그동안 참았는데 널 처음 봤을 때부터 정말 마음에 안 들었어.
그러는 넌 어떻고? 매번 덤벙대고 모두를 위험에 빠뜨리잖아.
뭐가 어째? 그만해! 너희는 왜 항상 싸우기만 해? 너희를 화해시키려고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아? 이제는 둘 다 보기 싫어! 눈앞에서 사라져!
<laughs> 바랄라 페어리즈도 서로 다투다니 정말 재밌네. 너희가 말하는 우정도 곧 사라질 거야.
조용히 해! 이 못된 나비야!
뭐야?
어서 피해!
어?
아니, 다들 날 싫어하는 거 아니었어? 왜 날 구해준 거야? 나도 몰라. 몸이 먼저 움직였어.
맞아, 마치 본능처럼.
어?
영원히 기억할 거야. 우린 좋은 친구잖아.
기념사진 찍자. 리허설을 멋지게 잘했어.
친구들이 이건 우리의
옆에 있으니 더 이상 겁나지 않아. 마음을 이어주는 우정의 연결고리야.
내가 말했잖아. 삼각형은 가장 안정적인 구조라고.
역시 바랄라 페어리즈는 최고야. 방금 우리 왜 그런 거지?
어떻게 이럴 수가?
왜냐하면 우리는 친구니까. 우리의 우정에 너의 흑마법 따위 절대 통하지 않아.
그깟 우정이 흑마법을 이길 정도로 대단하단 말이야!
스피카! 우정은 네 생각처럼 그렇게 가벼운 게 아니야. 서로에게 힘과 위로를 줄 수 있는 특별한 연결고리라고.
억지로 우정을 쌓을 수 없고 강제로 우정을 끊는 것도 불가능해.
응, 맞아. 마법의 힘은 바로 우리들의 우정이야. 어?
별빛 에너지가 돌아왔어.
우리가 함께 쌓아둔 우정 덕분이야.
우정이 있으면 발할라 마법은 사라지지 않을 거야. 포포링!
뮤뮤링!
루루링!
이럴 수가.
다행이다. 어? 엄청난 에너지야, 폴. 너희의 우정 에너지가 흑마법에 맞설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야. 너희들 덕분에 우리가 무사히 돌아왔어.
이제 이 모든 걸 끝내자.
응! 발할라 마법!
응. 발랄라 마법! 다이너 멜로디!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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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스톤이여, 어둠은 물리치고 발할라 별빛섬을 다시 반짝여라!
어떻게 이럴 수가! 스피카 어둠의 마법이요! 말도 안 돼. 이 세상에 진정한 우정은 존재하지 않나. 모두 다 거짓말이야!
스피카, 넌 진정한 친구가 없어서 우정이 강력한 마법이 될 수 있다는 걸 몰랐겠지.
<laughs> 모두 다 거짓말이야. <laughs> 내가 옳다는 걸 증명하겠어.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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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라! 흑나비들아!
깨어나라, 하트 스타스톤!
깨어나라, 루나 스타스톤!
깨어나라, 슈퍼 스타스톤! 블루밍 하트!
샤이니 루나!
트윙클 스타!
어?
어떻게 된 거지?
여러분, 오늘도 굉장히 재미있는 수업 주제를 가져왔어요. 바로 시작할까요?
나 책 가지러 갈 건데 뭐 필요한 거 있어?
선생님, 시험 범위에 대해 여쭤볼 게 있어요. 그래, 어디 말해보렴.
혹시 방금 우리 왜 싸운 거야?
그건 나도 잘 모르겠지만 이제 우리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자.
응?
또 너무 힘들다.
다신 싸우지 않을 거야.
어.
저것 봐! 마법의 성이 다시 반짝여! 모든 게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어. 어? 어? 스피카!
고마워. 덕분에 진정한 우정을 알게 됐어.
어? 어? 어?
어? 어? 넌 나비 여왕이구나. 나비 여왕?
나비 여왕?
미안해. 내 안에 나쁜 감정에 사로잡혀서 내 임무를 잊었어. 너희가 발할라 마법으로 내가 세상을 암흑으로 뒤덮으려는 걸 막아줬지. 너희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난 계속 어둠 속에 있었을 거야.
스피카 여왕님.
어?
우리 곁을 떠나실 건가요, 뚜?
얘들아, 너희에게 줄 선물이 있어.
뚜! 아름다운 날개다!
더 큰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새로운 모험을 떠날 거야.
스피카 여왕님, 저흰 여왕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떠나지 마.
고마워. 너희 덕분에 어둠에서 벗어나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어.
우리 친구하자. 그럼 너도 외롭지 않을 거야.
<laughs> 응. 우리 또다시 만나게 될 거야. <laughs>
스피카 여왕님!
스피카 여왕님!
같이 가요!
와, 너무 예쁘다.
<laughs>
로얄 스타스톤이야. 로얄 스타스톤은 아름다운 우정을 상징해.
앞으로도 계속 바랄라 페어리즈가 되어줄 거지?
지금보다 더 많은 일이 생길 거야. <laughs> 그럼 물론이지.
그럼 물론이지.